야, 우리 가긴 가요?
예?
가긴 가요?
아이고, 먹고 살려면 해야죠. 다음 달이 더 무섭죠, 사장님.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부릉입니다. 오늘 여기 광주에는 폭설 그리고 눈폭탄이 와서 도로가 마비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사장님께서는 직원들 퇴근길이 걱정된다고 조기 퇴근을 시켜주셨는데요. 하지만 저는 빨리 끝난다는 소식에 부업인 배달을 생각했습니다. 사장님 죄송하고 사랑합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끝나면 돈 벌 생각에 이른 날씨에 나왔습니다. 이런 날 저도 정말 회사 끝나면 집에 들어가서 따끈한 국물에 소주 한 잔은 생각나지만 다음 달에 들어갈 돈이 있어서 이렇게 목숨 걸고 나왔습니다. 이런 날 우리 형님들은 뭐 하세요? 한 잔? 아니면 게임? 아니면 걱정을 하시나요? 혹시 정말 이런 날에도 돈을 벌어야 하는 형님들이 계시죠? 그 형님들을 위해서 제가 눈 오는 날 오토바이로 배달하는 방법과 또 이런 날 과연 얼마를 벌지 말씀드리고, 또 우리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꿀 정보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저는 8시 40분에 시작해서 1시에 끝냈습니다. 그래서 총 4시간 중에 배민원 16개에서 90,500원, 쿠팡 한 건 3,960원, 총 94,460원을 벌었습니다. 목숨값 치곤 네. <laughs> 이런 날에 오토바이로 배달하는 미친놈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런 날에 더욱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날 우리 형님들이 없으니까요. 그러니 꿀꿀들은 다 제 겁니다. 저는 이렇게 눈 많이 올 때는 아는 지역만 배달을 합니다. 저는 광주에서 동구와 남구를 3년째 배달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충 여기는 언덕, 그러니까 거절. 여기는 그늘진 곳, 빙판이니까 거절. 여기는 갈만해. 그래서 이번에 배달을 하면서 거절을 많이 해서 겨우겨우 까지 갔거든요. 그리고 배달이 끝나고 32%가 됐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첫 배달은 따끈한 국밥입니다, 형님들. 자, 이렇게 픽업을 받고 이제 갑니다. 형님들, 이 빙판길에서는 저는 속도를 20 이상 안 넘으려고 해요. 저는 무섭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에서도 지상이고 지하가 있잖아요. 여기 아파트는 지하 주차장으로 가야 하거든요. 여기서 우리 형님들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은 되게 미끄러워요. 진짜. 이때 정말 속도를 올리시면 안 됩니다. 기어가는 것처럼. 그리고 발 두 개를 오토바이에다 올리지 마시고 땅에 닿지 말지 할 정도로 천천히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앞브레이크보다 뒷브레이크를 좀 더 잡아주는 게 좋아요. 앞브레이크 밟으면 아찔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못 모를 때 이렇게 지하주차장을 가잖아요. 그럴 때 정말 넘어진 적이 되게 많거든요. 넘어지고 그리고 음식값까지 배상하니까 진짜 진짜 눈물이 났습니다. 우리 형님들은 지하 주차장 가실 때 정말 일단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 발을 오토바이 말고 땅에 달똥말똥 하면서 안전운행 하시길 바랍니다. 이때 완료하자마자 콜이 바로 들어오는 거예요. 야, 잘됐다. 이 간만에 배민원과 쿠팡에게 갑질할 시간이구나. 아주 좋았습니다, 형님들. 근데 이때 배민원 단가가 최대가 8,800원이라서 조금 아쉽고 실망스러웠어요. 3년 전에는 한 12,000원까지 갔는데 되게 아깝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48이요?
10분 정도 걸렸는데 조금 뭐 어쩔 수 없죠 뭐 형님들. 이럴 때 뭐 몸도 녹이고 해야 되니까 이해해야죠. 바쁘니까요. 정말 이런 날 배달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정말 리스펙합니다 형님들. 역시 가장의 힘입니다. 네, 이제 픽업을 하고 가는데 제가 좀 두려워하는 빙판 언덕이 있더라고요. 제 오토바이는 ABS 따윈 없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뒤는 드럼입니다 형님들. 이 오토바이가 저 만나서 엄청 고생을 많이 했죠. 그렇게 저렇게 덜덜덜덜덜 갑니다 형님들. 저런 언덕배기 때는 속도를 많이 내시면 안 됩니다. 저도 20이 안 넘잖아요 형님들. 그리고 뒤에 차가 없으니까 저렇게 갈 수 있는 거지, 저는 만약에 뒤에 차가 오면 차부터 먼저 저는 보낼 것 같습니다. 우리 형님들도 형님들에 맞는 오토바이를 잘 만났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완료만 하면 바로 주변에 있는 콜들을 주더라고요. 음식 메뉴도 제가 싫어한 게 아닌 배달하기 쉬운 치킨이나 족발.
이런 거를 주니까 되게 저는 수락을 잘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이런 날에 커피나 국물 있는 메뉴였으면 저는 거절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저는 커피 배달하고 국물 있는 국 같은 배달을 정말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아, 돈 벌려면 해야죠, 사장님. 예? 아이고, 이거는 엎어져도 고물로 하면 되니까.
그게 아니라 어디 가긴 가요?
예?
가긴 가요?
아이고. 먹고 살려면 해야죠. 다음 달이 더 무섭죠, 사장님.
수고하십시오.
네, 안녕히 가세요.
역시 우리 형님 정말 정말 리스펙합니다. 참 가장의 무게라는 게 어떻게 보면 참 씁쓸해요. 참 어떻게 보면 형님도 안전운전 하시고 부자 되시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족발입니다. 역시 이 추울 때는 치킨 족발이 저는 최고로 배달하기 좋습니다. 저는 빙판길에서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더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우리 초보 형님들 내려가실 때는 어떻게 내려가냐면 이 발까지 동원해서 발 브레이크를 하셔야 합니다. 이게 신발 땅을 끄시는 거죠. 속도를 못 내게. 그래서 형님들 자기에 맞는 오토바이를 잘 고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PCX 이상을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은 형님들의 신체에 맞게끔 그런 오토바이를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요즘 많이 힘들지만 정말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꼭 부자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혹시 저에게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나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